저기 가면 그 영상실이 있습니다. 영상실에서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에서 전쟁이 있을 동안 오직 자신만 가지고 있으면
원래 이 김만일이 부잣집이었지만은 어, 이렇게 홀로 다니는 보다 보니까 가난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처가에서 말을 한 마리 줬다 그럽니다. 근데 그 암, 그 말이 순말이라 예. 어느 날 도망갔다가 다시 또 자기가 거느린 암말을 한 십여 마리를 데리고 또 나타났다 그럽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들이 쭉 그 적혀 있습니다. 배를 태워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배 밑바닥에 뜨는 게 뭐냐? 그게 돌입니다. 돌, 제주돌. 그 제주돌을 육지에다 가지고 일부 이제 빼내서 바다에 던집니다. 근데 그 돌이 지금 나와 있어요. 그 제일 많이 남아있는 데가 어디냐면 강진, 마량포구예요. 예. 마량, 말마자에다가 교량 양자입니다. 즉 제주 말이 육지에 올라가는 다리 역할을 하는 포구다. 그게 마량포구예요. 그런 얘기가 여기 적혀 있습니다. 네. 라고 하는 광해 임금이 줬다는 어, 그 추정이 되는데, 자, 여기 오십시오. 이 시련이 시작됐다. 제주에 온 그 이 감옥관이라든가 관리들은 헌마공신 김만일을 가보면은 좋은 말이 있으니까 그걸 빼앗아 가는데 허를.
천오백오십 년 제주의 번영 을기리에서 태어난 김만일은 처가에서 얻은 암말 두 마리에 수백 마리를 훈련했는데 모두 평범한 말이 아니라 중국말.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양시현이라는 그 전마관이었는데 말에서 육지에서 말을 데려와라 했더니 무조건 가서 빼앗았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항의를 했더니 내 부자를 데리고 가가지고 감옥에 넣고 어, 형장을 때려.
천오백구십사 년 임진왜란으로 인해 나라가 정황무적의 어려움을 겪자 김만일은 직접 사냥으로 올라가 말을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어, 분통이 터진 겁니다, 사실. 네. 그렇게 해서 오백 마리 말을 진짜 배에 태우고 가서 광해군을 만납니다.
이에 숙종은 김만일에게 좋은 중추부사
광임금을 만납니다. 이게 역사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헌마공신 김만일이 만난 임금은 선조 임금은 만났습니다. 근데 광해 임금과 인조 임금은 만났습니다.
김만일은 전쟁이 끝난 후에도 꾸준히 나라에 말을 바쳤다.
두 임금은 직접 만났습니다. 또한 광해 임금은 제주에 와서 유배가지고 제주에서 죽어서 나라죠. 예. 그래서 광해 임금하고 어, 헌마공신 김만일하고는 사연이 상당 깊습니다만 그건 나중에 다시 또 얘기하겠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나고 십여 년이 지나 안정을 찾기 시작하였으나 제주에 파견된 관리나 관리들은 수비 사용을 위하여 조선 사람들의 자식들에게 형벌을 가하면서 말을 빼앗았다.
자, 여기 헌마공신 김만일 치하다. 헌마공신 김만일을 헌마공신에 이렇게 한 사람이 누구냐? 지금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승정원 일기라든가 여기 보면 헌마공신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그 교지가 있었는데 잊어버린 게 아니냐.
관리들의 수탈로 중벌을 내린 위기에 처하자 김만일은 소중한 말들을 잡아 멀리 가죽을 일부러 훔친 일에서까지 절박하게
그래서 헌마공신을 칭한 그 임금은 광해 임금이라고 이렇게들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어, 나라의 큰 일을 했더니 그 후손들, 후손들도 따라서 좋은 일을 한 겁니다. 그러자 어, 말을 키우는 데는 이 후손들이 최고다. 그래서 후손들한테 대를 이어가지고 세습할 수 있도록 어, 산마감목관이라는 것을 줍니다. 이거 아주 특이해요. 산마감목관 이백삼십 년 동안 팔십삼 명이 지냅니다. 그래서 이 명단이 전부 되어 있습니다. 산마감목관 그 세습 언제까지? 천구백, 어, 천팔백구십오 년까지 이렇게 팔십삼 명이 산마감목관이 예, 김씨에서. 그러니까 아주 민주적이에요. 그 아들내가 쭉 하는 게 아니야. 그 김씨 종가에서 보통 한 번 하면 육 년인데 육 년 동안 지나면은 잘하면 또 재임할 수도 있고 못하면 다시 또 김씨 종문하고 제주 목사, 제주 목사가 협의해가지고 또 다시 적합한 인물을 뽑습니다. 아주 민주적으로 산마 감목관을 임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후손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안에서 임금님으로부터 직접, 직접 교지 받은 것만 삼십 장. 제주도에 한 장도 없는 집안이 있는 것 같은데 한 집안에서 삼십 장의 교지를 받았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